MBC Everyone.
제가 꽃다발을 할 때 데뷔가 2주인가 10일 만에 저희 프로에 나왔었어요.
맞아요.
첫 예능으로.
어떻게 기억하시지?
그래.
심지어 저희 둘은 데뷔 전에 나갔어요.
예. 아, 그랬나요?
네.
데뷔 전에.
예.
꽃다발로 네, 꽃다발로 데뷔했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런데 전화 안 받고.
전화 안 왔는데?
전화번호 바꾸고.
전화 안 왔어요.
아, 난.
모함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형준 오빠가 먼저 전화번호를 바꾸시고 안 알려주셨어요.
저는 전화번호를 바꾼 적이 없어요.
나는.
오빠 바꾼 적이 없다고요?
예, 진짜로.
근데 얘들아, 근데 뭐 알겠지만 나랑만 소통하면 돼. 알지?
그럼 전화번호 확인해 볼래요? 지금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네. 네, 진짜 봐봐요.
야, 진짜로. 내가
진짜 와. 바뀐 적 없었어요.
일단 유라 볼래요?
네.
이거 언제적 번호야?
오!
바뀌었죠?
근데 내가 진짜 아니 내가 문자 봐봐요, 문자.
혜리.
이거 언제적 번호야?
저는 바뀌었는데 얼마 전에 바뀌었어요.
이봐요, 봐요, 이봐요.
잠깐만요. 제가 얼마 전에 바뀌었는데요.
참, 나는 바뀌었다고 문자 왔어.
문자 드렸어요. 오빠한테.
그러니까.
오빠한테 문자. 아니, 오빠 번호 바뀌었어. 아니, 오빠 봐봐요.
이거 언제적 번호야?
형준 오빠. 봐봐요.
이거 누구 번호야?
아니, 잠깐만. 아니, 오빠 잠깐만, 이거 봐봐요. 오빠 이거 봐봐요.
제 번호요.
예? 근데 왜 안 받아요?
아, 지금 바뀌었죠.
이봐.
아니, 오빠가 먼저 바꿨다니까요.
예?
이거 봐봐요.
이거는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그래, 바뀌었어.
아니, 오빠, 아니 데프콘 오빠는 저 바뀐 번호로 전화 왔는데 오빠는 왜 전화 못했어요?
예?
서로 엇갈렸네.
예, 서로 약간의 오해가 좀 있었고.
예, 오해가 있었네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오해를 가진 채로 살자고요.
풀어야죠. 오늘 오해를 풉시다.
예, 오해를
예,
아, 주세요,
풀고.
예.
바꾸게.